링크 관리 모듈의 링크 기준정보관리 폴더, 링크 간편실적관리 메뉴입니다. 현장 작업자가 링크 현장 관리 메뉴 중 간편실적관리 탭에서 입력한 생산 수량을 현황으로 확인하고 잘못 입력한 수량을 삭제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최상단은 조회 영역입니다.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필수 입력 조회 값입니다. 사업장에는 기본 사업장이, 기간에는 해당 월의 1일부터 오늘 일자까지 기본 설정되며 이는 수정 가능합니다. 링크 간편실적 관리에서 조회 버튼을 눌러 현황을 활성화합니다. 그 외에 조회하고자 하는 조건을 걸어 조회할 수 있고 조회 조건이 없을 시에는 전체 조회됩니다. 탭은 총 5가지이며 전체 탭, 일자별 탭, 공정별 탭, 품목별 탭, 작업자별 탭입니다. 전체 탭은 현장 작업자가 등록한 모든 수량이 조회됩니다. 일자 탭은 현장 작업자가 등록한 수량을 일자별로 선택하여 조회할 수 있습니다. 공정별 탭은 현장 작업자가 등록한 수량을 공정별로 선택하여 조회할 수 있습니다. 품목별 탭은 현장 작업자가 등록한 수량을 품목별로 선택하여 조회할 수 있습니다. 작업자 탭은 현장 작업자가 등록한 수량을 작업자별로 선택하여 조회할 수 있습니다. 삭제 방법은 앞에 체크박스를 클릭하여 선택하고 상단의 삭제 버튼 또는 F5 키를 눌러 삭제할 수 있습니다. 이상 관리자용 링크 간편실적 관리 메뉴 설명을 마치겠습니다.